자마젠타인데 저거? 아무리 생각해도? 야, 이거 내 자존심이 걸린 싸움이라고. 야, 아무리 내가 자마젠타한테 질 수는 없잖아. 봐봐, 누리레는 뺄 거 아니야. 뭘로 빼? 뺄 게 없잖아. 빛의 장막 치는 거야. 오! 미러전이었다는? 근데 나는 물리형이라는 거. 나는 와일드볼트라는 거. 들어가고. 야, 벽을 깔고 춤을 추면 뭐가 약해? 뭐가 약해 도대체. 세상에 있는 모든 포켓몬이, 야, 벽 깔고 춤추면은 견고라스도 세. 그건 아닌가? 얘는 뭘까요? 본인 특 자마젠타 그 뭐야 타입 뭔지도 몰라. 강철 격투? 좋아 좋아. 루카리오라고? 아, 루카리오라고. 야, 이러면 이제 각이다. 이거는 우리 형님이 나올 그거죠? 우리 형님 나올 차례죠? 이제 유튜브 하나 올릴 거 생겼다. 미친놈 자마젠타 안 냈어. 자마젠타 안 냈어. 말도 안 돼. 야, 레쿠자랑 에이스번이랑 싸우면 레쿠자가 이기겠죠? 레쿠자 전설의 포켓몬이니까. 가슴이 웅장해진다. 야, 레쿠자 진짜 멋지긴 한데요, 그쵸? 멋진 똥이야, 멋진 똥. 견고라스 같은 거죠? 아니야! 견고라스는 멋진 똥이 아니라 그냥 멋지고 강해. 견고라스는 그냥 멋지고 강해. 제가 잠깐 오해를 했습니다. 왜 내가 더 빠르냐? 내가 더 빠른 이유 설명 부탁. 검색해봐. 나 사실 레쿠자 종족감 모른다. 95족인데? 얘는 다이스틸은 뭐지? 다이어스? 아니 왜 레쿠자보다 그거냐? 왜 레쿠자보다 그거냐? 그거야? 느려요? 스토리 팟이라고? 그럴 수도 있겠다. 그렇지 않고서는 다이제트 다이스틸 맞고 이만큼만 달 수가 없어. 다이드라곤 멋지게 한번 보여주고 보내줍시다.
아니야, 나 근데 리플렉터를 안 깔았어. 빛의 장막만 깔고 죽였는데. 아무튼 이겼다는 거. 레쿠자 여러분도 쓰셔야겠죠? 승리. 파티가 다 똑같아, 씨발. 레쿠자 선봉 괜찮지 이거. 에레키 내고 오라우스 이렇게. 아, 이벨타르는 견고라스가 이기는데. 견고라스가 이벨타르 갖고 노는데. 버린 게 아니라 잠깐 헤어져 있는 거야. 살짝 지우와 피존토 같은 관계라고 할 수 있는 거지, 나랑 견고라스는. 멀리 떨어졌지만 마음은 같이 있다고. 몸은 떨어졌지만 마음은 함께야. 봐봐, 봐봐. 이걸 예상한 거야. 왜냐면 고릴타는 레쿠자를 때릴 수 있는 게 탑돌밖에 없거든. 레쿠자 더블 윙 못 배우냐? 레쿠자 더블 윙 주셈. 어? 랜드로스. 하지만 소드 단수. 오버히트요? 메테오빔 허브 레쿠자는 어케 생각함이라고 하셨는데 제 박스에 있거든요. 영린 버리고 어스 넣으면 되지 않나? 뭐요? 영린 뭐? 지진 있어 이미. 레쿠자의 1랭크업 다이제트를 버틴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그럴 수 있지. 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1랭업 다이제트를 버틴다라. 피했어. 수고. 이게 게임이다. 이게 게임이야. 도대체 그 누가 날 막을 것인가? 이게 가능해? 아이벨타르. 덤벼라. 얘 특공이잖아. 얘 특공형이지 않아요? 얘 다이월 쓸라나요? 얘 다이월을 쓸만한 변화기를 배워? 일단 마지막에 고릴타인 거 확인. 이벨타르도 멋져. 근데 멋지게 생겼어. 하지만 레쿠자인 못 비빈다는 거. 아, 다이월 없네. 이러면 뭐 내가 한 방에 죽을 리가 없으니까. 얘가 특수형이라 다이아크를 쓴 거야 지금.
아, 생고야? 이거 그냥 활용점정 한번 씁시다. 활용점정. 활용점정! 구왕! 죽였어. 이벨타르보다 레쿠쟈가 더 맛있는데? 150쪽에서 나오는 이병. 무려 자시안이 더 세고 더 빠르다. 오, 죽지. 방어력 떨어졌어. 와, 버텼어! 이게 초전포? 방어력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유튜브 각이냐?